자, 여기는 공주에 있는 유구천에 있는 밤섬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밤섬에서, 밤섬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밤섬으로 이행시 한번 해볼게요. 밤. 밤마다 엄마가 자꾸 어디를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무 궁금했지. 그래서 엄마가 어디 나가는지 한번 따라가 보려고 했어요. 그래서 엄마가 나갈 때 엄마를 따라가 봤더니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며 아이는 혼자 남아 저녁 피딩을 보내. 저녁 피딩을 봐서 대꾸리를 한 마리 건지는 걸 목적으로. 지금이 오후 4시, 오후 4시입니다. 좀 있으면은 1시간 반 정도 지나면 해가 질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먹이 활동을 활발히 하기를 바라면서 물고기 밥 주러 나왔습니다. 왔어요? 아, 빠졌다. 아, 너무 조금이야, 씨. 아씨. 뭐부터 하지? 너부터 하지.
오케이. Nice. Nice. Wow. Nice. 와. 좋아. 오케이. 얼굴 좀 보여줘라. 오, 사이즈. 야. 우와. 오. 와. 와. 진짜. 런커. 런커. 우와. 우와. 오. 런커. 안 봐도 런커. 와. 와. 와, 드디어 한수했습니다. 와. 런커 맞나? 가까운 데서 보니까 작아 보이긴 하는데, 아, 그래도 덩어리 한 마리 했습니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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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어리 한 마리 했습니다. 런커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게. 와. 지금 오늘 여기 정안천에서 저기 밤섬 포인트부터 여기까지 쭉 뒤져봤는데, 와, 이제 해가 지겠구나 싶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던져보고 가자 해가지고 이제 왔어요. 여기서 이제 대꾸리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야, 씨, 고맙다, 씨. 겁나 이쁘게 생겼어. 양. 야, 난 하나 했다. 아? 내 거.
야, 씨. 대박인데? 어두워져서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네꼬리그입니다. 그때 이제 친구가 네꼬를 열심히 막 잡길래 저도 한번 해봤는데, 아, 네꼬리그 좋네요. 좋아요.
40 후반 되지 않아? 와, 씨발.
와.
아니, 멀리서 봤을 때 형 요만해 보였는데. <laughs> 아니,
뭘, 아니, 그게 원근법.
그러니까.
이게, 어? 이게 유튜브야, 유튜브야.
그래서 딱 5분짜리 컷으로 나가겠어. <laughs> 낮부터 시작해서 해 떨어질 때까지 했는데, <laughs> 이거 한 마리. <laughs> 맞잖아.
아, 이래서 낚시를 끊을 수가 없어. 마지막 한 번만 더.
마지막에 하나 주네.
그치, 맞아. 자, 다음 주에는 이제 김장이 있고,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비가 와요. 비가 오면은 기온도 확 내려가고 수온도 확 내려갈 것 같아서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낚시일 것 같은데, 물론 계속 짬나간 하겠지만, 그래서 오늘 조금 점심부터 나와서 정안천 위주로 조금 돌아다녀 보다가 이제 친구가 합류하면서 유구천으로 넘어왔는데, 와, 오늘도 꽝일까 싶었는데 마지막에 큰 거 한 마리 나와줘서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집에 가기 전에 병원 들려가지고 팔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아우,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